한국인의 정통 주간신문 일요서울 1300호가 발행됐습니다. 일요서울TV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일요서울TV 주간 박종진입니다. 아, 지난번에는 그 황태순 선배한테 하도 두들겨 맞아가지고 <laughs> 좀 겁이 납니다. 좀. 4.3 재보궐선거가 이제 어제 결론이 났는데, 야, 뭐 예상은 뭐 2대 0이 될 것 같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게 안 그랬어요. 자유한국당 한석, 그 다음에 정의당이 한석 이렇게 확보해서 이제 정의당은 다시 민주평화당과 공동 교섭단체 결성을 하게 됐습니다. 네, 치열했던 선거전은 이제 국회로 고스란히 이어질 전망인데요. 네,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 정치 모습 어떻게 될지, 오늘은 두 분이 나이는 동갑인데 라이벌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예.
아니, 어르신이지.
나이는 동갑 아니에요?
노사라고 중국말로 나이 많으신 선배 어르신.
<laughs>
노사.
아, 그래, 그래. 아유, 마음대로 해. 아, 그래.
아, 근데 난 사실 오늘 어제 뉴스를 이렇게 보면서 참 안타까운 뉴스를 봤어요. 나 이 이야기부터 좀 했으면 좋겠어. 그 베트남까지 탈북해서 간 탈북자들
그러니까, 아이씨.
외교부에서 전화를 해서 신원 보증할 사람 한 사람만 이름만 대라.
그러면, 그럼 사는 건데,
그럼 한국 보내겠다는.
음, 음,
목숨을 이제,
이게 36시간, 그러니까 잠시 웨이팅 그랬나 봐요. 근데 이게 36시간이 지나가니까 베트남이 다시 그냥 북한으로 보낸 모양인데, 아, 너무너무 진짜 막 속이 터지죠, 저는.
음, 음,
그러니까 탈북단체, 그 시민단체 이쪽에서 완전히 지금 막 울고 불고 난리 났는데, 예.
음, 음.
사람 목숨을, 그러니까 이제, 파리 목숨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다는 것 같아요. 우리가 남북 평화는 남북 평화대로 가지만, 그죠? 아, 이것까지 이러면 정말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은 지금 말한 뉴스를 내가 정확히는 모르고 탈북이라는 미묘한 문제에 대해서 우리 정부가 어떤 입장을 취해야 되느냐.
네. 네.
과거 이제 대립 관계였을 때는 그야말로 망명자로만 보니까 이들을 목숨을 살려야지 돌아가면 처형된다.
네. 무조건 저는,
이제 이 관점에서 있는데 지금은 나왔다가 또 다시 돌아가고 나와서 돈 벌면 집에 고향집에 송금하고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잖아요. 지금은 어느 시점부터 탈북은 노동이민이다. 북한이 과연 해외에서 일자리 찾아서 약간 불법을 동원해서 나온 사람들이 복귀했을 때 어떤 처벌을 하느냐를 국제사회에 일종의 뭐 감시라고 그럴까? 좀 예의주시해 봐야 되겠죠.
그래도 공개할 필요가 있죠.
좀 봐야죠.
그 형님은 보면은 북한도 인간이 살만한 나라고 뭐 다시 돌아간들 죽이기 하겠냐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전제 조건은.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도됐던 그 북한 인권이 상당한 부분 이제 과장되거나 왜곡된 게 많기 때문에 종편 뉴스에서 껄핏하면 저 사람은 고사포 맞아 총 맞아 죽었어야 했는데 한 달 후에 멀쩡히 나타나고 이런 일 많잖아요.
네.
엑소더스로 탈북을 바라보던 관점에서 이제 좀 인식이 변화돼야 되고, 그거에 걸맞게 북한 사회도 조금이라도 더 개방된 자기 모습들을 드러내게끔 세계적인 노력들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형님, 이게 정상적인 <laughs> 사람들이면 예를 들어 정상적인 나라에서는 적어도 베트남까지 이렇게 걸어서 몇 달에 걸쳐 가진 않았겠죠 이게.
그럼 자기 나라를 등지는 국민이 많은 나라들은 100% 다 역사 속에 소멸됩니다.
네.
동유럽이 그랬고 옛날 소련이 그랬고 어떻게든 저 다른 쪽으로 이제 사람들이 빠져나가서
소멸된다. 그 나라가 소멸된다 이런 얘기죠.
거의 역사에 예외 없이
그럼 북한은 소멸되겠네.
소멸되겠네.
예.
소멸되는데 마지막 최후의 발악으로 사고를 안 치게 만드는 게 우리의 과제죠.
아, 형님 일리가 있네.
아유, 북한이 어떻게 소멸이 안 돼.
근데 이 내용을 형은 모른다니까 좀 설명해 주면, 예.
아니 근데 그 6명이 탈북을 했는데 탈북을 해서 이제 베트남까지 왔어.
까지 간 거죠.
왔는데 베트남 국경에서 걸린 거예요.
힘들게 힘들게. 예.
걸렸는데 3명은 도망가고 3명이 이제 잡힌 거야. 잡혀서 베트남 이제 공안이지 뭐 경찰이 이제 한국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외교부에 연락을 한 거야.
네. 연락이 온
여기 신원 보증만 하면은 내보내주겠다. 그랬더니 <laughs> 외교 우리 대사관에서 기다려라. 본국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거. 잠깐 기다려라.
외교부에 기다려라.
예.
그런데 외교부에서도 답을 못 해준 거야. 또 외교부에 연락을 하니까 외교부에서도 빨리 해줘야 되는데 뭐 기다려라.
예. 빨리 해줘야 되는데.
근데 양쪽에서 우물우물우물 하는 사이에 시간이 지나간 거야. 그러니까 법대로 거기서 남긴 거야. 그러니까 이 세 사람의 목숨이 이제 위험해진 건데, 아니, 그게 아니지.
형님 말대로 만약에 괜찮다면 다행인데 내가 볼 땐 괜찮지 않아요.
괜찮지 않아요.
예, 절대 괜찮지 않아요.
괜찮지 않은 게 국제사회에서 나온 거야. 우리 종편에서 나온 게 아니라 다 조사에서 나온 게 정치범 수용소에만 10만 명이 넘게 있다는 거 아니야. 정치범 수용소에만. 그리고 총살하고 인민재판하고 직결심판하고 이러는 게 다 화면으로도 다 나왔잖아요. 그 화면을 그거 다 구라야? 아니 자기 그 고모부를 고사포로 쏴 죽인 것도 다 나왔는데 그런 나라인데 자기네 체제가 싫어서 탈북했다가 잡혀서 들어오면은 이 사람은 죽지 않으면 정치범 수용소 간다고 고생 엄청 한다고 봐야 돼.
아, 고생 엄청 한다고 봐야 돼.
근데 그렇게 사람 목숨을 베트남까지 올라면 얼마나 고생을 해서 왔어요. 압록강 넘는데 벌써 목숨 걸고 넘어서. 그 다음에 그 중국을 돌아 돌아 해서 베트남으로 이제 가면은 이제 사는 건데 그 국경에서 잡혀가지고 다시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안에서 잡힌 거야, 안에서.
국경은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베트남 중부까지 들어왔습니다. 중부에서 베트남 안에서 잡혔습니다. 안에서 잡혔어요.
아이고.
야, 근데 이봉규 씨도 그 난민이라든지 생의 고통을 겪는 사람에 대한 어떤 연민이 존재하는구나.
사람 목숨인데 생각을 해봐.
그렇죠? 예.
얼마나 절박했으면 압록강을 넘고 여기까지 왔겠어.
형님, 봉경이 얼마나 연민뿐만이 아니라 측은지심으로 얼마나.
아니, 왜냐면 민주화 운동기에 그 고문받고 거의 학살되고 고초를 겪은 사람을
이 사람이 뭔 소리 하는 거야? 야, 민주화 운동에 고문 받은 사람만이 그러면 저 시민이고,
막, 아니, 그쪽을 하도 냉소를 하길래 그 우리 자신을 위해서 애쓴 사람들은 다 개 코로 보는 것 같더라고.
예.
근데 아, 저런 그런 게 있구만.
아니지요. 그 민주화 운동한 사람들도 위대하게 보지,
거꾸로.
아,
왜.
아, 그럴까?
민주화 운동한 사람들도 야 위대하게 보고, 자 그러면은
거봐, 위대하게 보지. 아, 그건 형 오해다, 진짜.
그러면 훌륭하네.
다 민주화 운동을 하면 소는 누가 키워? 다 데모하면 밭은
아,
아니, 그러니까 데모한,
누가 갈아?
민주화 운동을 데모로
아니,
아니, 그러니까 데모, 아니,
생각하는구만. 민주화 운동이 데모야.
에이, 다 민노총이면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은 누가 일해?
<laughs> 민주화 운동이 민노총이야.
민노총도 있어야 되지만 성실히 일하는 사람도 있어야 그
형,
그러니까
회사가 돌아가잖아.
데모 뜻이 민주화야, 형. 민주야.
아니 그리고 아니
데모크라시.
아, 참나, 참.
그렇게 단순하게 보면 안 되고
어.
아, 나 진짜.
한국 사회의 성장에서 민주화 단계가 없으면 우린 여전히 후진국이에요. 그리고 그럼 박정희가 산업화라고 했다는 게 중화공업 키운 건데 실제 민주화 운동의 결과물로 한국 사회는 다른 단계로 집어넣는데 IT 단계로 접어드는 거는 민주화 대통령 김대중이 만들거든요.
똑같지. 북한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서 한국 경제 성장의 양대 축이 바로 그래서 박정희, 김대중으로 나뉘게 되는데 여기서 민주화라고 하는 제반 권력의 이 분배가 없었다면 우리는 뭐 남미의 여러 나라씩 한때 되다가 많아진 그런 거지 뭐.
네. 아니, 근데 형은 굉장히 북한을 그래도 살만한 긍정적인 나라로 좀 평가하는 것 같은데.
가서
아니,
그러진 않지요.
살아.
예, 그게 아니고
나 걱정돼, 진짜 이분들.
가서 살아야 되니까 좀.
그 두 가지 점, 세계 최빈국이고 그다음에 전체주의 국가고 제일 결정적인 건 앞날에 희망이 없고, 예?
너무 아파. 예. 그렇죠. 독재고, 독재. 아주. 독재란 말이에요.
예.
독재 국가.
그러니까 한국보다 한 1세기 정도 뒤처진 나라라고 보거든요.
예.
이건 뭐냐면 국민들의 인식. 우리는 이제 시민의식, 시티즌 마인드가 생겼어요.
네.
시티즌 마인드는 내가 만든 나라, 주권자이고 세금을 내야 되고 의무 책임 이런 거, 우리 다 당연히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네네.
북에나 왕조국가의 사람은 그런 거 없습니다.
주인이 따로 위에 있는 거야.
네.
그래서 북한을 우리 역사에 어떻게든 빨리 편입시켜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러려면 김정은 정권을 내려놔야 되잖아.
자, 이제 정치권이 어떻게 될 거야? 오프닝은 그걸로 시작했다가 전혀 다른 곳으로 지금 갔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야, 그래도 정의당이 창원 성산에서 이겼어요. 참 대단합니다.
네, 아쉽죠.
어떻게 보면.
사실 본전이 돼버린 거고 국민들은 선택하지 않은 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석하나.
원래 그 지역이 호남 비슷하게 좀 지역 선거가 많이 이루어지는 곳인데 결국은 촛불 혁명에 의해서 거기 시장 군수들이 민주당이 될 만큼 의식 변화가 있었는데 다시 이제 지역 의식으로 2년 만에 이제 회귀한 그런 것도 되고 또 하나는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실망이라는 것도 작용을 해서 결국은 판정을 내리지 않고 그냥 1대1 본전치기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결국 본 게임이 내년 4월 총선으로 넘어간 셈이야.
1대1이니까.
예, 그런데 여기서 하나 볼 수 있는 것은 과연 이제 황교안 대표가 영향력을 미쳤을까? 보궐선거 전체 과정에서 황 대표를 싹 빼고 모든 일이 진행됐다고 해도 다른 결과가 온 게 아니라 똑같았을 거란 말이에요.
형 생각은?
예, 그래서 황교안 대표의 정치력은 이번을 통해서는 입증되거나 검증되지 않았다.
자.
자, 그럼 이제 나한테 가고 앵커는 정리를 해야지. 왜 또 지가 정리를 하고 나한테 넘기려고 그래.
네, 형님.
이제 근데 이렇게 정반대로 같은 결과를 놓고 이렇게 정반대로 해석을 하니까 기가 막힌데, 나는 이번 선거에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국민들의 처절한 심판이었다.
처절한 심판이 1대1이야?
아니야.
형님,
결과가 1대1이지만 봐요.
기초의원들이 다 졌죠.
기초의원들 다 졌고 세 곳에서 다 졌어. 호남에서도 졌어.
네, 다 졌어요.
호남에서도 졌고 PK에서 완패를 했어요.
네.
뭐 박빙이 아니라 아주 완패해서 졌고, 그 다음에 정부 여당이 단 한 곳도 이긴 데가 없는데 그건 문재인 심판 당한 거지.
네.
그 다음에 정의당도 그걸 뭐야 집권당이 그걸 포기하고선 자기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정의당 밀어준 거 아니에요? 만약에 바른미래당이나 대한애국당 둘 중에 한 군데만 단일화했어도 2대 빵이야.
한 군데만 안 나와도 이겼죠. 무조건 이겼죠.
표가 뭐 500파밖에 안 났어.
504표. 네. 그러니까 대한애국당이 안 냈어도 당선이 됐고, 자유한국당이 바른미래당은 3%나 얻었기 때문에 이게 차이가 0.5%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바른미래당이 안 냈어도 그러니까 그러면 표 차이로, 자, 내가 마지막 마무리 할게.
그러니까 무조건 이겼다고 봐야죠.
표로 계산을 하면은 완패를 한 거예요, 민주당이.
뭐
뭐 정의당은 뭐 승리를 했다고 하지만 민주당 완패.
민주당 완패! 정신승리하세요.
그거는 나는 오히려 걱정이 이게 걱정이에요. 황교안 체제로 해서 이 선거를 치렀잖아. 그래서 완승을 거뒀기 때문에 오히려 황교안 대표가 방심하거나 오만해지지 않을까. 독선은 위험한 거거든. 우파도 독선은 위험한 거니까 아, 황교안 체제가 약간 좀 긴장을 해야 되는데 이 완승을 거둔 또 어떤 이걸로 또 공천을 또 밀어붙이다가 조금 말하자면 내년 선거에서 본격 게임에서 자유한국당이 고전하지 않을까. 이번에 그래서 이거를 국민이 겸허하게 그래도 정의당한테 한 거 준 거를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황교안 대표 체제가 겸손하게 다음 총선을 준비해야 돼요. 여기서 아, 내가 완승을 거뒀다 이러고 폼 잡다가는 다음 내년 총선이 위험해질 수 있으니까 요걸, 그러나 문재인에 대한 심판은 확실히 했다. 나는 이렇게 봅니다.
예. 근데 내가 종종 느낀데 이봉규 씨는 남한 땅에 사는 북한 사람 같아.
뭐야 또.
아, 원래 제 북한 고향이 북한이에요.
우리 아버지가 북한이다.
예.
가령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빨갱이라면 치를 떨어. 겪어보니까 안 된대.
그러니까
아니 왜 북한 사람 같냐면
겪어보니까
형은 어린 시절에 그게 있었고 형은 아버님이 저거였다며.
다 북한이죠. 예.
아니 그러니까 저기 군사 독재.
군 방첩대였다니까. 군 방첩대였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방첩대였으면 거기 핵심이었잖아. 그랬으면은 어쩌면은 군 독재 협의한 사람 아니야.
근데 뭐 젊었을 때지, 젊었을 때.
협조한 사람 아니야. 아니 어찌 됐든.
아니 근데 왜 북한 사람이라는 얘기를 하냐면, 아니,
아니 형, 그 서로 피가 다 영향력이 있는 것 같아.
근데 아니 요즘 북한 사람 그러니까 올림픽에서 완전히 졌는데 마이크를 들이댔는데 내가 충격을 받았어.
예. 아버지는 완전 우파 아니야, 형.
뭐 그렇다고 봐야지.
그렇지. 아니 누가 봐도 그렇지요.
예. 아니 근데 마이크를
완전 우파고.
아, 어머니 누구나 다 우파야.
들이대니까 북한 사람이 우리가 얘기 좀 하자.
나를 좋아한다니까 어머니.
우리가 이겼대.
저런 돌연변이가 나올 줄 몰랐대잖아.
우리가 이겼대. 이게 놀라운 정신승리인데 이봉규 씨 같은 경우도 지금 1대1로 승패가 갈렸는데도 황교안 대표가 완승을 해서 걱정이래.
어머님이. 완승이래.
오만해질까 봐. 야, 하여튼 뭐 맘대로 정신승리 하시는데
예. 형님, 그러면 어떻게 이언주 의원 말이 맞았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내지 말았어야지.
바른미래당에서 후보를 내지 않는 게 낫다. 대한애국당에서도 안 냈으면 둘 중에 하나만 안 났어도 당선은.
대한애국당도 마찬가지고 하나만 안 냈어.
어떻게 보면 형, 그거는 완패라고 봐야 되겠다. 504표 차이밖에 안 났으니까.
그럼 완패지.
그죠?
문재인 정부에 대한 심판.
아니, 근데 또 이쪽도 민중당이 나왔잖아요.
그럼 민주당 손석형 후보가 더 얻었어.
그죠? 맞죠?
바른미래당보다.
거기도
아, 그렇지만
예.
3.9%인가 얻었던데
근데 아니
집권 여당이 포기해줬잖아.
보니까 3.
집권 여당이 포기해줘서 정의당을 밀어줬는데 자기네들은 기초의회도 뭐 그 5군데 선거에서 하나도 못 내고.
그렇지. 단일화를 안 했으면 자유한국당이 무조건 됐네.
아니, 이 바보
그래서
단일화를 안 했으면.
<laughs> 이 바보는 이 말 들었다. 어, 그래. 이 말 들었다. 왜? 영구냐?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나는
뭐 그렇지 이러고. 어, 그렇지 이러고. 뭐 한마디 하면 다 그렇지래. 이래.
이번 선거 결과에 대해서는
아니, 근데 사람이 난 얘기를 잘 들으면 일리가 있어요, 다.
저기 80 노인네니까 무시하지는 않지만 내가 80 노인네 말을 따라서 인생관을 갖지는 않거든.
예. 예.
왜냐면 세대가 다르니까. 그러니까 어르신은 잠깐만
아유.
근데 형, 저는 확실히 나는 우파는 맞아요.
계세요. 오늘 발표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47점 몇 프로더라고?
또 올라갔네요.
뭐 횡보라고 봐야지.
원래 40, 예, 45인가 가까이.
45 주위에서 횡보지. 조금 올랐다 좀 내렸다.
예. 예.
45%가 의미하는 바는 해설의 필요가 없어요.
네네.
안정적 탄탄한 지지율이죠.
네.
집권당으로서 가장 취약한 지역에서 선거를 이번에 보궐선거를 해봤더니 1대1의 결과가 나왔어.
네.
그렇게 압도적으로 우세하진 않으나 아직은 기대감을 놓지 않았어요.
무슨 1대1이야? 정의당이 가져간 것도 그러면 정의당도 같은 당이라는 거야?
네, 진보연합입니다.
왜냐면 단일화 됐으니까.
진보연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야,
민주당과 정의당을 하나로 봅니다. 아, 갑수형은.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당은 다른데 이번 연합의 성격은 진보연대라는 얘기니까.
저거. 네네.
근데 좌우간 보수 매체에서 문재인 정권은 다 망했어, 국민이 등을 돌렸어 라고 하지만 객관적으로는 그게 사실이 아니잖아요. 앞으로 이제 북미 관계, 남북 관계가 연동되고 그다음에 소득주 성장의 결과물이 올 하반기부터 풀려서 내년 총선의 메인 게임이 벌어지게끔 모든 게 유예됐구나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과 집권당을 향해서는 정말 이제 신발끈을 다시 매라, 예? 충고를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껏 잘해왔다.
아, 이제껏 잘해왔습니까?
국민 잘해왔다. 국민 비판이나 비난은 집권을 하면 어쩔 수
누가 잘해왔어?
아, 문재인 정부가.
없이 생기고, 그 다음에 사회 중하위 계층들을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고 좀 더 개혁적이 돼달라.
아, 큰일 나겠다.
어차피 두들겨 맞는 건 기득권의 하수인들, 80 노인을 저런 이봉규 어르신 같은 분들은 뭘 모르니까 자꾸 뭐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지만 무디스 신용평가 역대 최고 기록하면서 그 신용평가
뭐가 역대 최고야?
신용평가
역대 최고야 지금
좋다 이 말이죠.
우리나라가.
큰일 나겠다.
큰일 났지.
아, 아니, 그거는
<laughs> 우파에서 큰일 났지.
아니, 자,
팩트인데 어떻게 해요?
그래서
팩트.
그 무디스 가서 항의를 하든가, S&P 가서 항의를 하든가.
자, 그러면
박종진이 오늘부로 완전히 이제 정체성 드러난 거야.
아니, 그거는 팩트인데 뭘 어떻게 할
그래서
자,
거야. 네.
마무리 얘기는 이봉규 씨를 좋아하고 또 문재인 정부의 비판적인 분들도
내가 또 팩트.
네.
내가 먹고 살아야 되잖아.
네.
이게 옛날 그 마타도어로 그러던 시절 안 통하거든. 그러니까 문정부 아래서 한 1년 정도 더 지켜보시라.
네.
뭐 그리고도 성과가 없다. 그러면 등 돌려.
아니, 근데
그러면 등 돌려.
자, 그러면은
근데
지금
내년 언제까지 형도 등 돌릴 수 있지? 1년 뒤에.
나는 등을 못 돌리지만
아, 1년 뒤에 못해도
저건 정말 안 돼.
나는
못 돌리는 거야?
뼛속까지 빨간데 무슨, 아, 이거 빨간 거 입었네, 이거.
왜냐면 나는
박종진이. 오늘 커밍아웃 했더니 제대로 빨간 거 입고 왔네.
아, 형. 무슨 와인 색깔을 빨간 거라 그래.
이거 빨간 거지 뭐야, 이거.
아예 와인이야, 와인.
에?
근대 시민,
오늘 완전히 정체성 드러났네.
아니, 왜 그래?
나는 문재인 지지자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그냥 문재인이라는 도구를 활용할 뿐이고,
아니,
문재인 대통령을 도구로 활용한다.
여기는 이해찬 지지자야,
아, 예.
우리가 근대 시민 국가가
이해찬.
이재명.
형성되는데 유용한 정당이나 정치인들을 응원할 뿐인 거고.
네. 네.
고용, 소비, 투자.
다 엉망이죠. 최악이죠.
지금 최악이야.
최악이죠.
경제 기본축이 세 개야.
아니, 그러니까. 예.
최악인데 무슨 헛소리를 하고 있어.
아니, 현물 경제는 최악인데.
근데 아니 잠깐만.
고용이 늘고 있고 민간 소비가 많이 늘었네요.
그 부분은 난 동의할 수 없고, 형 지금 소비 엄청 안 좋죠.
야, 큰일 야, 큰일 나겠다.
그러니까 죽을 노름인데 사람, 형 자영업자들 너무 힘들어요, 진짜.
내가 아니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지금 다
아,
사회의 어떤
힘들다니까.
진짜요.
부문은 늘 힘들어.
고용도 엉망이야.
지금 자영업자가 힘든 거 맞거든.
예, 맞아요.
그런데
실업률도 엉망이라고.
그래?
실업률도.
최악이죠, 지금.
투자도 기업이 투자를 안 해.
최악이고요. 예.
최악이야.
투자 소비 이게 핵심인데 이게 지금 최악이에요.
근데 박종진
그러니까
아니, 그건 현물 맞아요.
씨도 기억력이 있지?
예.
지금 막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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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잖아.
예, 예.
이 소리 언제 했는지 알아요?
IMF 때.
아니. 노무현 대통령 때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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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거든? 지나놓고 보니까 매우 좋았고 그 이후에 그 이명박 때보다도 박근혜 때보다도 경제 상황이 다 좋았거든. 근데 뭐에 홀려갖고 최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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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다니까. 지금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아, 그래요?
똑같은 일이.
이제 내년까지 봐주자는 건데 이렇게 1년 더 지금 이 꼴로 가다가는요 굉장히 심각한 위기를 맞을 수 있어.
그럼
야, 이 자리에 앉으면 진짜 형 엄청 헷갈려.
빨리 돌아서야 돼.
이렇게 얘기 듣다 보면 이거 정말 헷갈려.
빨리 돌아. 이 연구가 이거 진짜 연구야 이거.
<laughs> 이거 웬만한 사람은 이거 버티기 힘든 자리입니다. 이게 <laughs> 시청자 여러분. 야, 굉장히 헷갈려.
아니 지금이라도 이번 선거를 문재인 대통령은 뼈저리게 보고 반성하고, 아 이거 안 되겠구나.
예.
나에 대한 국민의 심판이 내려진 거구나. 내가 내년 총선에서도 좀 만회를 하려면 지금부터 소득주도 성장인지 뭔지 그거 빨리 바꾸고.
아, 어. 아, 정정하겠습니다. 무디스는 긍정적이라고 해서 한국 기업 굉장히 높이 평가했는데 S&P는 아니네요. 부정적이라고 엇갈린 신용정보.
그러니까 그거지.
그러니까 S&P와 무디스는 다르네요. S&P는 형이고 무디스는 형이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죠? 갑수 형이고.
자기가 보고 싶은 걸
예,
아니
보는 거지.
예,
최근에 경제 지표가 다 엉망이잖아.
예.
무슨 엉망이다. 이거 다 정치 공세예요. 그러니까 하여간 개혁 정부가 좀 더
참 오래 살겠다 김갑수. 김갑수 있잖아. 내가 볼 때 110살은 넘긴다. 왜냐면 욕을 하도 바가지로 얻어먹어가지고 욕을 당신이 많이 먹.
욕을 누가 먹지? 이봉규 씨.
<laughs> 야, 이거 무슨 소리야 이거.
<laughs> 이봉규 씨.
근데 형 팬도 많고 욕하는 사람도 많고 형은 팬이 더 많더라 어제
난 근데
그렇지.
보니까.
내가 왜 욕을 먹냐면 냉정하고 객관적이기 때문에 그래.
여기 팬 진짜 많아.
이번 선거 결과도 그렇고 이봉규 어르신도 그렇고 내가 냉정한 얘기를 하니까 뭐 욕한 사람들은 또 그렇게 발산하면서 하루하루 사니까 내가 뭐라고는 안 하고 또 즐겁게 받아들이거든요.
정신없는 앵커네. 어르신. 자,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저소득, 고연령, 저학력, 농촌 거주 이게 자유한국당 지지의 기초 기반이에요.
네. 네. 네.
대다수가 아닌 분도 있겠지. 근데 압도적 다수가 이제 그러다 보니까 지금 80 노인네, 뭐 노인 어르신, 우리 어머니 같은 분들이 갖고 있는 정서, 시대 인식, 여기서 좀 멈춰 있어요.
네.
근데
네.
아니, 어머니하고 싸웠냐?
이분들을 이렇게 설명, 어머니하고 사이 매우 좋아.
참나. <laughs> 그러니까 어머니 좀
설명을 해드리려니까 이게
네.
효도해.
쉽지가 않아. 안 깨이는.
효도해라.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